구독과 좋아요. 뭐요? 네, 히든전이고요. 히든 제일 많은 사람이 일 등 하는 룰. 누구야, 콩순컴! 가보자잉. 아, 물댕 갈까, 마댕 갈까? 물댕 갈까, 마댕 갈까? 그것이 문제로다. 나도 바질추나 갈까? 나도 지금 바질추 가고 싶긴 한데, 아, 고민이야. 가? 에라, 모르겠다. <clears throat> 바로 이거도. 아!
Nope.
왜 너가 나와? 바질추 간다니까! 아, 류마 조합인데? <laughs> 아니, 류마 조합인데? 아, 잠깐만. 아씨, 고민되네. 안 되겠다. 또 고도. 아, 이러면은, 아오키지. 오케이. 아오키지. 아, 어떡하지? 마덴 갈까? 오케이. 어인섬. 고유생. 어, 물댐인 듯? <laughs> 아, 나 고민되네, 진짜. 이러면 고도 한 번 더 해야지. 음. 아, 고민이야. 아, 진짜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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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이거 돌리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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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ope.
아! 조짓다. 그래, 물댐 가자. <laughs> 레베카. 아니, 저 미션은 해야 되니까, 일단 이거 잠깐. <laughs> 아, 이거 미션 해야 돼서, 어, 이것 좀. <laughs> 샷. 어, 아, 버질충가? 어이섬. 음, 야, 그래도 깍배, 야, 이거 진짜 물생각이 잘했다. 아카이누만 슬쩍 돌려보겠습니다. 로저 갈 거 아니니까.
Hello.
반더데켄 히든, 오케이. 반더데켄 히든. 야, 이거 반더데켄 히든이잖아. 여기. 오케이. 고도. 아.
물뎀 끝딜로 반도대기 히든 나쁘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아, 패 진짜 극혐이네. <laughs> 조전. 야, 나 패 살살 녹는다. 이거 바질초 너가 복구해줘야 된다. 알겠지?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
아! 야, 뭐야! 빨리 넣으셈. 못 뜨는지 궁금하니까. <laughs> 써니요, 써니요. <laughs> 와, 아니, 바로 먹는다. 갑자기 바질초 가기 싫은데? 갑자기 바질초 가기 싫은데요? 아, 야, 너 비싸다. <laughs> 바질초 왜 이렇게 비싸? 무슨 일이야? 안 되겠다. 저 이거 기강 한번 잡을게요. 저 이거 해가지고, 크릿 좀 따야겠어요. <laughs> 어차피 이거 끝까지 쓸 거니까, 오, 배 또 떴네. 배 네 개? 오케이, 발라티에 다섯 개 가자. 발라티 네 개, 오케이. 거참 빡세다. 몰라. 바질초가 해결해 줄 거야. 바질초가 해결해 줄 거야. 나 바질초 믿어? 나 진짜로 믿어. 나 믿어야 돼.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아, 오케이. 첫 번째는 뭐, 그러려니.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큰일 났다. 야, 뭐 이거 바질초전이야? <laughs> 아, 깨긴 할 것 같은데, 히, 흠, 뭐야, 저거 히든이 몇 개 안 날 것 같은데?
Nope.
나도 줘!
Nope.
아이씨! 아니, 바질초 오랜만에 가는데 한 번 주라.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건데. 아이씨. 아, 전설, 전설 뜬 줄 알았잖아요! 아이스 전설. 아, 다들 히든 개 많이 뽑을 것 같은데? 아씨. 네 개가 한 개라고? 에이, 거짓말 치네. 지금 해, 지금만 해도 세 개잖아. 떠! 떠! 나도 전설 줘! 은하은하! 랜덤! 특별! <laughs> 아이고, 골고루도 주시네. 아이씨. 일단 봉쿠레 하나 가야겠다. 봉쿠레 좋아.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아, 부산에서 샹크스 주라. 레드포스 갈게.
아니야, 쿨 돌 때마다 돌려야 돼. 아니야, 나 배 왜 이렇게 많이 뜨는데? 배 다 헛대 뜨는데? 다 쓰지도 못하겠는데, 배? 깍은 시저랑 사보 히든의 비변인 건 깍 끝나고 나머지 다 hidden, all hidden 오케이. 깍부터 짜야 됩니다. 줘라!
Nope. Nope.
아, 야.
Nope.
아, 제발 좀 뭐 좀 쳐! <laughs> 바보 좋아. <laughs> 지금 나 히든 몇 개냐? 거의 비슷비슷하지, 지금은? 여기, 여기가 좀 많을 것 같은데, 파랑이. 난 파랑이 지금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아, 스톤이 문제인데. 이베리코 좋아.
Nope. Nope.
아, 안 뜨네. 킬러 짜야겠다.
Nope.
제발.
Nope.
아!
Nope.
아, 씨. 아, 속상하군. 자, 보상까지만 버텨보자. 얘들아, 잘 좀 잘 가봐. 아, 나 진짜 큰 거 안 바래. 그냥 스턴만 떠줘. 내가 시든 짧게. 나 큰 거 안 바래. 스턴 하나만 떠줘. 이왕이면 샹크스 같은 걸로. 제발. 아! 루나메 누가 나온다 했어. 아, 징베 일단 나이스. 루나메 그냥 쓰고. 징베 나이스. 나 봉쿠레 한 개 더 가고 생각해. 아, 시전은 하나 가야겠지. 오케이. 딱 이 정도면 됐어. 정신이 없다, 정신이. 코알라 좋아. 근데 배로 갈 수 있는 거는 이제 갈 수, 가기가 힘들긴 하겠다. 하, 뭔가 부족하단 말이야. 뭔가 히든이. 야, 야! 어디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오임다. 오임다, 오임다. 오케이. 오케이. 오임다 홀컨으로 잡는다. 안 돼! 세지마, 제발! 잘할게, 잘할게! 너네 지나가면 안 돼! 안 돼! 그니까, 나 지금 윤랜디 하고 있어. <laughs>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면 돼.
아, 나 윤랜디 하기 싫어. 윤랜디 하기 싫어. 제가 여기서?
Nope.
아!
Nope.
아, 내 딜 손실 있어. 그냥 뜰 거면 뜨고 안 뜰 거면 안 떠, 그냥.
Nope.
<laughs> 아, 진짜 안 떠주네. 아니, 이걸 왜 안 떠준다고? <laughs> 아, 진짜 개 힘들다. 어, 근데 이거 잠깐만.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이제, 이제 막장으로 가보자. <laughs> 아씨, 잠깐만. 에이, 어떻게든 깨지겠죠. 예? 설마 안 깨지겠어요? 야, 깼다, 깼다, <laughs> 깼다, 깼다, 깼다. 이거 안 나오냐? 이거. 야, 이거 하나 안 나오시냐? 아, 안 나오네. 어, 잠깐만, 윈터 팔고. 잠깐만. 어, 잠깐만. 잠시만요. 저 아직 안 끝났어요. 저 아직 게임 안 끝났어요. 잠깐만요. 저 지금 게임. 저 아직 게임 안 끝, 잠시만요. 자, 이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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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laughs> 왜? 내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생고생을 했는데. 어! 내가, 어! 왜? 끝나고, 끝나고, 레드포스 조합하는 거 되잖아. 이것도 인정이죠. 자. 자, 그거, 그거 주세요. 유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야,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와우.
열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야, 뭐야, 여기 많다. 난 적을걸? 하나, 둘, 셋. 아, 졌네. 넷. 아, 너 몇 개야? 너 몇 개라 했어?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아, 나 열 개네. 아. 아. 야, 그래도 괜찮았어. 오케이, 일단 파랑 상품. <laughs> 야, 너무 힘들다. <laughs> 어, 마지막 점치기? 뭘? 아, 야, 너무 힘들었어. <laughs> 휴. 오케이. 지지.
네, 안녕하세요. 음, 편집자 김한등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영상은 제 마지막 영상이 될 전망입니다. 네, 뭐 여러모로 이것저것 재밌는 요소라든지 많이 넣어보고 싶은 욕심이 있었는데 잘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쉽지만 그래도 제 인생에 있어 첫 편집이었더라도 응원해주시고 지적해주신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럼 마무리로 음, 밍선생 펀치 펀치!